로아 애들 들이대다가 자기네들이 오히려 폭발 도 밟고서 주고 애들 다한 방인데? 아하. 한 방. 아... 오우야. ส음 <목소리도> <목소리도> 타르틱이 이러면 불쌍하다, 불쌍해 이쁘죠? 무딜이야 지금. 무슬라서 응. 어디 갔어요? 나오면. <웃음> <웃음> 이렇게 세팅을 끝냈는데 딜이 원래 8만이었는데 지금 18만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저항을 보시면은 사저 70, 원소 저항 75, 회피 확률 59%, 주문 억제 확률이 61%. 피터건 지금 4천 정도 나오고 있는데 아 물약이 없다. 없어도 괜찮을 거예요. man the beginning of the cycle of man is a level up 해야지 really. Be Be 어, 지금 제 세팅은요. 그러니까 무기는 디비나리우스랑 스킬랩 일 자리 쓰고 있는데 솔라리스의 쇠퇴라는 마법봉이 있대요. 투구는 인챈트를 봐야 되는데 추가 1회가 지금 1.6억 짜리인가? 엄청 비싸요. 그래서 지속 시간 증가. 여기에서 옵션 괜찮은 거 구하시면은 좋습니다 장갑이 이번에 새로 나온 무덤의 속박이라는 장갑을 썼어요 이거를 쓰면은 덫 처치가 내 처치로 인정이에요 처치 시 생명력 2% 회복 이거를 챙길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는 10폭 갑옷으로 바꿀 예정입니다 그래서 쓰는 거예요 10폭 갑옷을 쓸 거기 때문에 톱니를 안 쓰겠죠 톱니를 안 쓰면은 갑옷을 뭘 쓰느냐 부서진 잿더미를 씁니다 일단 이거 재세팅 기준이에요 부서진 잿더미를 쓰면은 화염 피해 추가 보조를 받아서 7링크 세팅이 돼요. 스킬링크도 그래서 화염 피해니까 원소 피해가 있잖아요? 원소 피해가 있기 때문에 포악함 보조 안 씁니다. 전 포악함을 안 써요. 지진 덫, 생명력 전환, 치명타 증가, 덫밑지를 피해, 치명타 피해 증가, 향상된 덫 보조. 이렇게 유니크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 성인 챈트도 시기의식이라는 거 했습니다. 생명력 소모도 감소시켜주고 생명력 소모 스킬로 주는 피해 증가에다가 첫치시 생명력 2회 복이 또 달려있어요. 첫치시 생명력 4회 복이죠. 근데 저는 노드 하나 더 찍어서 6% 만들 거예요. 모하나만 처치하면 은 피가 6%씩 차. 차원 능력은 석영 플라스크로 지금 쓰고 있고요. 자그 다음에 악세사리는 생명력 저항 카저, 생명력 저항 카저, 허리띠 생명력 저항, 목걸이도 생명력 저항. 저항을 잘 땡겨놔서 치명타 피해 배율까지 땡겼고요 그리고 물약, 이거. 시네 부활. 포악함 보조를 안쓰기 때문에 이 시네 부활이라는 물약을 쓰게 되면은 불경한 힘을 얻을 수 있어요. 불경한 힘. 이게 물피해 30% 추가 카오스 피해거든요. 포악함을 안쓰기 때문에 이 물약 하나로 DPS가 22%증가해요 그래서 갑옷에서 화염 피해 추가 보조로 28% 증가. 물약으로 22% 증가. 데미지가 50% 증폭이 효과가. 있습니다 무기를 날붙이 끝을 안 쓰더라도 날붙이 끝 쓰는 것만큼 딜이 커버가 돼요 그래서 지금 세팅이 날붙이 끝을 안 쓰고 날붙이 끝만큼 데미지가 나오는 세팅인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나좀 결이 켰네 이거는 자부심이었습니다. 이제 방열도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와가지고, 피차 폭발 때문에, 스커지 안쪽에서도 저는 방열덤만 던져요. 근데 막, 지금 곧 스커지나, 고티어, 막, 오환영이나 막, 고티어, 막, 스커지, 이런 거는 살짝 힘들고, 그냥 일반 맵핑 정도에서는 충분히 엄청 성능이 좋습니다. 그리고, 딜이 충분하기 때문에, 저는, 결의를 켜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결의. 결의 쓰면 확실히 생존 체감이 좋아지더라고요. 확실히. 데미지를 위해서는, 자부심. 생존을 위해서는, 결의. 열광을 빼고 결이자부심을 써도 되고. 제가 지금 개몽보조에다가 벌신들리 왕관까지 쓰면서 오라를 하나 더 켰습니다. 무려 50%짜리 하나를 더 켰어요. 열광. 데미지를 위해서. 근데 가장 저렴하게 딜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었고요, 이게. 근데 개몽보조가 생각보다 너무 비싸져가지고 아마 구매하시기는 살짝 힘들 수 있어요. 그래도 하나 정도는 어차피 키워서 써야 되니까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3레벨 타락된 거 써도 되고. 3레벨만 쓰면 되거든요. 자, 리이 얘는 빨리 잡지 않을까? 네, 제가 스타터로 진행했던 지진 방열 덧빌드고요. 특이한 점이 시체 폭발을 쓴다는 거, 맵 클리어링이 굉장히 좋다는 거. 여기서 이제 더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목걸이를 통솔력의 가치를 쓰고 걸신들린 왕관에서 열광을 쓰는데 열광을 빼고 결의를 쓰고 그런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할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 세팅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바뀐 부분은 투구를 걸신들린 왕관으로 바꿨다는 것과 반지를 무보석 반지로 하나 쓴다는 거예요. 일단 요거 먼저 설명드리고 하나하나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걸신들린 왕관으로 바꾸게 되면 장 효율이 늘어나서 오라를 하나 더킬수 있게 돼요 원격 기폭 장치 은총 하고 자부심 전쟁깃발만 쓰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 보시면 열광도 하나 쓰고 있습니다 열광 자부심 열광 은총 50짜리 3개 넣고 개몽 보조 3레벨을 썼어요 여기에다가 패시브 노드를 영향력까지 여기 점유율 8% 증가까지 땡겨서 지금 점유율을 극한까지 땡긴 겁니다 어차피 이제 스킬의 에너지 보막이 들어가요 섬뜩한 충전기는 여기 있는 패시브인데 에너지 보막이 생매력 대신 하나를 보호하고 그다음 만화 소모 대신 에너지 보막을 소모시켜 주는 그러니까 스킬을 쓰면은 에너지 보막이 타는 이렇게 바꿔주는 게 섬뜩한 충전기입니다. 걸심들리 왕관에 기본으로 달려있어요. 네 그래서 개몬 보조가 들어갔기 때문에 오라를 하나 더 쓰기 때문에 무보석 반지를 써서 강철 피부를 하나 넣어준 거고요. 아 하나 더 있네요. 그러면서 각성한 포악한 보조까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생명력 전환을 안 쓰기 때문에 각성한 포악한 보조를 쓰면 돼요. 그러면서 여기 있는 마스터리가 이제 생명력 소모 물리피해 증가가 아니라 전쟁 깃발의 만화점이 효율을 증가시켜주는 이런 세팅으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무기는 날붙이끝 쌍입니다. 여기 에 효과 범위 인챈트까지 해주면 좀더 좋겠죠. 장착된 잼을 포탈 사망 시 시점 보조, 죽으면 빨리 복귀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발정해화염 보스전에서 순간적인 딜링용으로 쓰고 있고요. 화염 질주랑 암살자의징표 전쟁 깃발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리 스킬 잼 레벨을 굉장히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버프랑 데미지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그리고 더불어 결리도 쓰게 되면 레벨이 20% 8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결의만 써도 물피감이 5%에서. 53%가 됩니다 이거 쓰면은 생존 체감이 정말 많이 올라가요 투구는 설명드렸고요 다음으로 목걸이는 스킬잼 레벨 플러스 1 목걸이를 쓰고 있고 플러스 2짜리를 써도 됩니다 나중에는 통솔력을 써도 되고요 근데 주의하실 게 지진덫의 스킬 레벨이 30 이상 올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30까지만 올리고 31 넘기지 마세요 모든 주문 스킬의 효율은 30 레벨에서 최대를 찍고 점점 떨어집니다 그래서 30 레벨이 맥스라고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돼요 31 레벨 되면 효율이 확 떨어져요 반지는 생명력 저 잘 달려 있는 거, 카저까지 조금 신경을 썼습니다. 저는 모든 원소 저항이 75에 카오스 저항이 76이에요. 사이러스 같은 애들은 카오스 데미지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저까지 챙겨주면은 생존이 많이 좋아져요. 나머지 반지한 쪽도 생명력하고 저항, 카저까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주 스킬인 사슴 추적자에 달린 방열 덫인데요. 여기에다가 만약 커업까지 시킨다면은 장착된 지속 시간 스킬 잼 레벨 플러스 2, 그것까지 써주면은 방열 스킬 레벨이 30이 되면서 맥 클리어링이 훨씬 좋아져요. 방열, 무리덧, 연쇄보조, 덧밑질의 피해보조, 여기에 덧보조가 자동으로 적용되는 방열 스킬을 쓰고 있고요. 유링크 지진덧은 지진덧하고 각성화 포악한 보조, 향상된 덧보조, 덧밑질의 피해보조, 치명타 증가보조, 치명타 피해증가보조, 다음으로 장갑은 무덤의 속박. 이것 때문에 10폭 가보을 쓰는 거죠. 원래 덧은 10폭이 안 터져요. 근데 이걸 쓰면 은 주변의 모든 적이 내가 처치한 걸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10폭이 터져요. 내 주변에서 다른 사람이 처치한 거, 역병에서 소환수 타워가 처치한 거. 이런 모든 처치가 내 처치로 들어갑니다. 알아서 10폭 오라가 발생한다. 어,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갑옷은 어떻게 만드냐면은 자군 베이스에 10폭 1티어 옵션 있어요. 21% 이상. 이건 6링크로 사는 게 아니에요. 10폭 옵션은 그냥 옵션만 달린 걸로 구매해주시고, 그다음에 장착된 액티브 스킬잼 레벨. 이거는 선택 사항인데, 이건 전쟁군주 옵션으로 6링크를 사시면 돼요. 이것도 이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각성 자오부가 지금 2.3이죠? 그두 개를 합쳐요. 합치면은 지금 보시면은 적도 두 줄이기 때문에. 실패 확률이 매우 낮아요 접도 안줄 보시면은 망했죠 그리고 밑에는 전미이기 때문에 전미어 리로를 돌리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허리띠는 그냥 생명력하고 저항이 잘 달린 건데 힘벨트 써주시면 좋아요. 목걸이 베이스는 지능하고 힘두 가지를 좀 신경 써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장비 세팅은 이렇게돼 있습니다. 주얼을 봐야겠죠? 주얼은 희망의 실탈래 넓은 방향을 쓰고 있고, 찍은 거는 효율적인 탄약, 암살, 사보추어, 혈액착취 쓰고 있습니다. 지금 제 레벨은 92레벨. 자신에게 영향을 주는 오락 전용 스킨 하나당 피해 증가 8% 찍어놨고, 영향력까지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황급한 재건, 멸망시전 쪽에서 치명타 피해 배율 증가 찍어 놨고, 그 다음에 혈서부터 에너지 보막하고 생명력 증가 하는 거 찍어주고, 덧노드 찍어 줘야죠? 여기 더 숙련에 만화 점유 효율 증가, 나머지 하나 더 숙련은 생명력 회복. 이것도 톱니를 안 쓰는 대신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저항이 아주 꿀이에요. 여기 카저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어소저항하고 카저까지 다 신경 써주면 좋고요. 그다음에 생명력 증가, 밑에도 생명력 증가, 마스터리 찍어주시면 되고, 주문 억제에서는 주문 억제 확률에 따라 치명타 확률 증가를 찍었는데, 굳이 없어도 됩니다. 1포인트가 남아서 찍었어요. 그리고 점유 숙련에서 스킬의 만화점의 효율 증가까지. 아 마지막으로 해피 숙련의 은총 만화점의 효율 증가. 그리고 물리 숙련에서 전쟁깃발 만화점의 효율 증가. 만화점의 효율을 많이 챙겼죠? 그래서 오라를 지금 다섯 개를 쓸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오라 스킬을 다섯 개 쓰고 있죠. 자그 다음에 대형 스킬건주얼쪽 전력배가 무쇠분쇄기 기본기의 달인 꼭 요거를 써야 돼요 그래야지만 전력배가가 앞으로 땡겨지기 때문에 나중에 저항이 맞춰지면은 기본기 달인을 빼도 되거든요 이 포인트를 다른 데 투자할 수 있어서 그 다음에 비전불꽃하고 자동수행인데 비전불꽃을 반드시 챙겨주세요 비전불꽃을 챙겨야지만 비전세도를 획득할 수가 있어요 비전세도가 획득되면은 주문피해 10% 증폭이 있어서 데미지가 꽤 많이 늘어납니다 밑에 쪽은 급수하고 고통의 밑바닥 이게 치명타 확률하고 피해증가떡댐 이렇게 달려있는 거예요. 안에 들어박힌 주얼들은 뭐 저항이나 생명력, 아니면은 저항하고 일치배 생명력. 아니면은 이칩에 물리 피해 다 유효 옵션인 거예요. 그리고 생명력 쌍수 칩에 요 정도 주문 칩에 쌍수 칩에 일반 칩에 요세 가지가 유효 옵션이고요. 그다음 생명력을 좀 많이 신경을 써줬고 부족한 저항을 주얼에서 땡겨준 모습입니다. 스탯이 부족하면은 주얼에서 챙겨도 돼요. 어센더 시 순서는 방어방 그다음에 완전 범죄 연쇄반응 어둠의 자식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판테오는 염수왕하고 아버라스 또는 리슬라사 아니면 랄라캐시 요세 가지를 번갈아가면서 쓰고 있어요. 지금 은신처 데미지 는 15만 8천 그리고 3만 4천 나오고 있고요. 질문이 좀 있었는데요. 장갑에서 반사 데미지를 받지 않느냐? 요 질문이 꽤 많더라고요. 처치는 반사가 아니죠. 명중이랑 처치는 다른 개념입니다. 내가 때렸으면은 반사 데미지 내가 받겠죠. 근데 애가 죽었는데 그냥 그 죽음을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 히트가 아닙니다. 처치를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 고맙습니다.